만큼의 마음의 여유가 없던, 없는 것 같아. 그, 그 일하는 사람들은.
예, 없어요.
어.
근데 저희는 그래도 저는
나, 나는 그 사람 중에 이제 대단한 사람이 개인 택시 하는 사람 있잖아요.
예, 예,
택시 하는 사람 중에 여자분인데 육십다섯 살인가 됐는데 매, 쉬는 날만 등산을 하는 거야, 저기.
예. 저도 그래요.
그, 그러니까 택시 이제 하고, 그거는 이제 뭐, 뭐, 저 뭐야, 부정기적으로 쉬잖아, 그죠? 삼 일에 한 번씩인가 뭐, 이- 쉬잖아, 그죠?
예.
그거 할 때마다 이제 산, 등산을 하는 거야.
아,
그 어제도 만났거든.
아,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쉬는 날이었나 봐.
예.
그럼 뭐 주말 이런 게 없고 쉬는 날이 따로 있나 봐.
아, 저, 저는 그냥 우리는 빨간 글씨만 쉬어요.
빨간 날만.
예, 그리고 대통령 선거할 때는 그때는 저희가 또 바빠요.
응, 응, 응.
그래서 쉬하고 또 일해요, 그때는.
<laughs> 아, 참, 어떻게 됐어요? 지금 윤석열 어떻게 됐어요?
예?
뉴스 봤어?
아니, 그, 아, 요즘에 안 봐요.
안 봐요?
아, 재수없어요.
응?
진짜요.
안 봤어? 오, 오늘 어디 체포하러 간다 그러는 것 같은데, 안 갔나?
오늘은 안 봤어요. 어제까지, 오늘은 안 봤어요.
응,
어제 저녁부터.
응. 아, 이렇게 세 사람 왔는데 두 사람은 이제 상봉 가고, 저 한 사람은 이제 저 아파서 이제 컨디션이 안, 좋, 안 좋아서 안 가고.
네. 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눈보라다.
아,
눈보라.
설악산이 너무 어려운데,
하하하. 나는 주말마다 등산해요.
어, 어, 저도 그래요. 그, 뭔 일이 있어서 지금 집안일이 있어서 이 주 동안 못 갔더니 더구나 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어, 아, 아.
이 주 동안 산을 못 가서 갔거든요. 설악산이, 아, 너무 좋아.
나 지난주에 설악산 갔다 왔는데, 응.
그래요? 어디 갔다 왔어요?
저기, 저, 대청, 뭐야, 저, 백담사로 해서, 저, 소청에서 자고, 저, 대청봉 올라갔다가, 그 다시, 다시, 저, 백담사로.
네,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일 박 이 일. 근데 그때 눈이 별로 없었고, 막 수련동 계곡 그 폭포들은 다 얼어 있더라고.
아, 응. 아, 이거, 저거 그럼, 이, 이- 저기, 유튜브로 거의 산, 산을 위주로 찍는다고요?
어, 그렇죠. 내 가, 간, 가는 곳.
아,
내가 가는, 나는 이게, 이거 카메라 들고 내가 가는 산 다 찍어요.
네. 아, 아,
저기 뭐, 출발부터 끝까지 다 찍어.
아, 그러시구나.
그 유튜브를 되게 요, 막 많이 찍어.
아,
배터리를 다섯 개 가져와가지고, 배터리 다섯 개 다 찍어.
예.
이백 기가를 찍어.
아, 그러시구나.
예.
아,
그게 뭐 주, 주제가 뭐냐 물으면 주제도 없고, 편집할 줄, 할 줄도 몰라. 그냥, 그냥 올려.
그러면은 취미예요? 아니면은, 아니면 부업, 제조업 하신다니까. 부업은 아니고 취미죠?
어, 나는 이거는 저, 유튜브는 기록, 기록.
취미죠? 기록?
어, 저기 뭐야, 일기 쓰는 거야, 일기.
아, 내 기록. 내 기록.
어, 내, 내, 내 일기를 쓰는 거지.
어, 이런 거 저런 거 따지지 않고 그냥 내 기록.
어, 일기, 일기 쓰듯이. 그러니까 일기가 뭐 주제가 없잖아.
네, 멋있는 분이. 예, 멋있는 분이네요.
어, 그거 일기 쓰듯이 쫙 해서 그 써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 저장을 유튜브가 공짜로 오십 년, 백 년 동안 해주더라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 그래가지고, 야, 내가 거기 몇 테라를 올리도 그렇게 오랫동안 저장을 해주는 거야. 돈을 한 푼도 안 받고.
아, 어, 괜찮네.
어, 오십 년, 백 년 동안 이렇게 내 죽고 없, 없더라도 우리 손, 손자하고 증손자가 할아버지가 찍어놓은 저기 유튜브 이제 보는 거지.
후손들이 볼 수 있다.
그 유튜브가 별거 있나?
아,
동영상으로 기록해 놓는 거지.
그렇죠.
그래가지고 기록할 바에는 열심히 하자.
아,
어차피 이걸, 이걸로 뭐 돈 벌 생각은 없고, 그,
요즘에 하도 그쪽으로, 저, 어, 뭐야, 업 쪽으로 많이 나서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일, 일기를 돈 벌려고 일기 쓰는 놈이 있나?
그렇죠. 저 제가,
나, 나, 일, 일기를 돈 벌려고 쓰는 놈 없을 거 아니에요.
제가 아는 분도 육십칠인데 매주 산에 갔어요.
음, 응,
사람들한테. 근데 그분도 삼십 년 어, 동안 그러, 그걸 하시더라고.
응, 응.
유튜브도 하시고, 저기 기록, 그리고 저기가,
그 이거는 돈으로 살 수 없을 만큼 값어치가 있어.
그리고 산행기를 항상 써서, 제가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그분이 꽃을 엄청나게 꽃 박사예요.
응,
그냥, 그냥 깜빡이야.
응, 응, 응,
꽃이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산행기를 상당히 잘 쓰더라고.
응,
그래서 가입하게 돼서 유튜브 때 이분도 좋더라고요.
응. 그래서 이, 이걸 나 앞으로 이십 년 동안 할 건데, 내가 나이가 육십이거든요.
거기서. 아무튼. 응. 음. 아유, 말띠예요?
예.
저도 말띠예요.
육십, 육십, 나, 육십이야?
네, 말띠예요.
그래요?
어, 그래서 내가 이- 그, 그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
뭐?
왜 저기 딱 이- 올해가 육십이잖아요.
응, 응.
오십구 때도 오십구였을 때도 한세령에서 대통령 찍고 국민에서 타서 이렇게 내려왔는데 어, 이게 내 체력 이렇게 되나?
응? 응. 응. 어, 올해, 올해 육십이라고?
네, 그래서 지금 아, 육십, 네, 아니, 어, 진짜요.
말띠라고? 갑장이네, 갑장. 동, 동갑이네.
네, 저는 박수 왔는데.
어, 근데 뭐, 응?
젊게 봤다고요.
나를요?
예.
어, 나 며느리도 보고 다 했어.
저도 저 사위 봤어요. 저 할머니예요.
사위 봤어요? 응?
우리 할, 저 할머니예요.
손주도 봤어?
어, 그럼요.
<laughs> 손주 몇 살인데?
지금 두 살이요.
두 살?
예.
아이고, 뭐, 딸이야, 아들이야?
안 낳냐고 안 낳냐고 안 낳냐고 안 낳냐고 하더니 낳았어요.
응.
안 낳는데 얼마나 이뻐.
응. 그러니까, 아, 우리, 응.
어, 그래서 하나만 더 낳으라 했더니 우리 애, 우리들 애기 성격이 틀려요.
음,
우리는 이렇게 진짜 가서 보니까 한 명 더 낳으라 그러 머리에다 그렇게 이렇게 생각했다가 가서 애들 보니까 그 얘기를 못 하겠어요.
음. 아, 하나 더 날아가니까 안 오는데?
아유, 아, 예, 예. 아, 저 자기도 힘들대요.
아,
되게 힘들대요. 그러니까 사위가 퇴근하면 곧바로 저녁도 못 먹어, 애 때문에.
응. 아, 애 때문에?
열 시까지, 열 시 뒤에 간대.
아.
그렇더라고요. 할머니도 있고, 할머니, 그럼 할아버지 안 줬어요?
어, 나, 우리 애들 결혼한 지 이 년이나 됐는데, 애들, 애를 안 낳네.
아, 걔네들이 안 낳는 거죠.
응. 일 다시 사십팔이네.
음.
그래가지고, 저기, 뭐 맨날 애 좀 낳으라고 이야기할 수도 없고, 아, 참.
아, 지금 그거 얘기 못해요.
응?
얘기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저기, 나 주면 thank you고,
우리는 우리 딸내미가, 딸내미가 결혼해야 때에다가 애기 안 낳고 남, 남편한테 가둬놓고 결혼했어요.
그, 응, 음,
그러는데 이제 어디나 보면은 애들이 사위를 되게 좋아해요.
어. 근데 우리 딸이 이제 스물여섯, 스물일곱 이제 결혼할 때 됐거든?
네.
딸이 먼저 놓겠어? 딸, 딸이, 딸이 이제 애를 먼저 놓겠어.
네.
딸도 뭐 남자친구가 있거든.
아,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내년쯤에 장, 결혼한다 그러는데,
안 난다는 소리는 안 쳐.
어?
안 난다는 소리는 안 쳐.
어, 얘는 저 안 낳는 소리 안 해.
그러면 그만 있고, 우리는 아예, 그리고 우리는,
난 애, 애를 한 세 명 낳았으면 좋겠어.
<laughs> 우리는 우리 애 아빠가 원래, 원래 애들한테 그랬어요.
<laughs> 응.
딸하고 아들한테 우리는 그 다음에 결혼하지 말고 살아라.
응?
결혼해도 애를 낳지 말아라.
응.
그래서 내가 막 양보하게 어, 예, 예.
애를 놓지 말아라 그래? 애기 아빠가?
네, 그래서 나중에 죽을 때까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아라.
왜?
그랬거든.
응.
근데 애들이 이게 뭐, 머리를 붙여 있는지 그걸 엄마는 자꾸 애를 나가게 해주고 그래도 애를 낳아야 돼. 그래야 뭐 이 다음에 내가 평생 사랑을 하는 거 평생 갈 거 아니? 그건 아니고 항상 있는 사람도 있지만 애로 인해서 더도 이렇게 돈도 벌고 가지고 그러니까
그 애를 놓는 거는요, 그 자연의 법칙이야.
예.
그래가지고 저기 모든 동물, 식물, 이 딱 그 존재하는 이유가 딱 두 가지인데요.
예, 예, 예,
하나는 생존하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나, 하나하고, 둘째는 번식을 하기 위해서야.
예,
그래서 마, 오만 그 꽃, 식물들이 꽃을 피우잖아.
예.
왜 꽃을 피우겠어? 번식하려고, 씨앗을 남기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 배를, 어, 맞아요.
그리고 동물들도 봄이 되면 짝짓기를 하잖아.
예.
그래가지고 우리도, 우리도 같은 동물이니까 짝짓기를 해서 이제 그 자손을 해야 되지. 안 그러면 멸종이죠, 멸종.
그건 진짜,
그러니까 자기 그 유전자를 이렇게 남긴다는 거는 자기가 이제까지 그 수천 년의 그 조상들로 인해서 자기가 태어났잖아요.
예.
그 자기는 혜택을 입었잖아. 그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가 태어났으니까. 근데 왜 자기는 그 어, 조상들한테 받은 그 은혜를 후손을 남기, 남겨야 되잖아, 자기도. 응? 그래야 자기 그 유전자가 전달이 될 거 아니야, 디엔에이가. 그, 그게 없으면은, 뭐, 모르겠, 모르겠어요. 뭐 나는 저, 그, 그 사는 이유가 두 가지 같아. 그래서 먹고 사는 거하고, 하나는 번식하기 위해서고, 애 놓기 위해서고.
여기로 가는 거죠?
요 거리 그쪽 맞아.
길이 없어져.
아, 내가 아까 이쪽으로 왔어.
<laughs> 아니,
어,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애 안 낳고 그랬는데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일 년이 끝나고 일 년 동안 육 개월 지나서 그러더라고요. 엄마, 우리 일 년을, 일 년 동안 애 생기나 안 생기나 봐가지고 애 생기면은 애 안 낳을 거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회사를 다니니까 임신이 안 된 거예요, 일 년 동안.
예, 예,
일 년 동안 그래서 이제 가서 사위보고 수술을 하려고 하려고 딱 했는데 거기서 회사를 그만뒀어요.
예.
회사를 그만뒀는데 자살을 해가지고 거예요. 딸내미가. 그래서 난 애기가 우리 손주, 손주. 두 살 먹은 손주. 얼마나 이쁜지 내가.
그, 저, 설아에는 딸 하나만 있어? 아들은?
아들 있어요. 근데 아직 결혼 안 했어요.
음, 아들은?
네.
우리, 나는 아들이 먼저 했고, 딸은 아직 안 했, 망, 아직 안 했고.
음. 우리 딸이 우리 애라서, 딸이 원 진짜 큰애라서.
예? 어, 큰애라서,
음. 결혼하기 전에 회사에 학교 다닐 때 세계 여행을 많이 했거든요.
세계 여행?
예.
어,
그래서 방학만 되면은 한 사십 일 외국으로 나가서 지내요.
어, 어.
그래서 엄마한테 고마운 거는 엄마 아빠한테 그때 대학교 시절 빼놓고는 회사 생활하면서 그렇게 못, 못 다녔다고.
응,
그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
응.
그래서 지금도 여행을 좋아해요.
세계여행을 벌리셨네, 엄마 아빠가.
아, 우리는 저기 애, 애, 태어났을 때부터 어차피 외국은 못 나가고 국내 여행을 많이 다녔어요.
응, 응. 국내에?
예, 그냥, 그냥 많이 다녔어요.
응,
아이고, 아이고, 다 왔네. 아, 이게 말을, 말하고 보니까 지나는 게 풀렸는지.
응. 괜찮아? 지, 지난, 지났는 게 풀렸어?
예. 예, 풀렸어요.
<laughs> 에? 풀렸어요?
예.
음, 그 신경 안 쓰면 좀 풀려, 나아져. 어. 우리 저 이야기하고 오는 거 유튜브에 다 찍어놨어.
어머나, 그, 그래요?
응, 응, 여기.
어, 나,
그 나중에 와서 봐. 나랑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근데 바람이 불고 그래서 발음이 아마 정확하지가 않을 거야. 저.
어, 저도 바람이
그래가지고 잘 안 들릴 거야, 아마.
싫어서, 이게 싫어서.
에? 그, 그, 그러니까 기록을 해놓은 거지, 이렇게. 얼굴을 안 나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저 재주가 없어서 얼굴 나와도 상관없어요.
재진 거 없어요?
네, 없어요.
아.
응.
장터목대피소 왔습니다. 아, 여기 옛날 장이 있었었대. 아, 아유, 나 이 배낭을 여기 놔두고 갔어.
아유, 혼자 오셨어요?
예. 원래 고수는 혼자 다녀.
아, 난 무서워서 여름, 여름.
아, 여자는 좀 그런데 남자는 상, 예.
아, 남편
아이고. 음. 어? 정말.